네, 안녕하세요. 안스팜의 안해성입니다. 자, 이제 3월 말이 됐어요. 제가 인스타나 이런 페이스북에 좀 근황들을 좀 올리고 있는데, 현재 우리 농장은 이제 3화방이 거의 다 끝났고, 이제 액화방, 4화방, 화방이 좀 의미가 없는 시점이 왔어요. 딸기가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전략적으로 이런 시기에 맞춰 가지고 최대한의 어떤 수익 모델을 뽑아낼 수 있는 계획들을 다 짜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다음 주부터는 4월 말까지 평일 포함 주말 전체 예약이 끝났어요. 유치원 같은 경우는 평일에 어린이집, 학교 이런 평일에 다 매진이 다 있고, 주말 같은 경우도 저희가 전 좌석 거의 다 매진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매출 구조가 사실 12월에는 1억 원을 달성을 했고, 3화방 시점에서는 저희가 딸기 3만 주 가지고 월 매출 한 6천에서 7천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어요. 어쨌든 고부가치를 낼 수 있는 이런 6차 산업농업을 사업적으로 비즈니스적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시설 투자 대비의 퍼포먼스를 뽑으셔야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지난주부로 영농창업에 투입된 저의 시설 투자금부터 많은 어떤 융자를 다 상환을 했어요. 제가 3년간 융자 상환 금액만 8억 원입니다. 네, 어찌 그 안에는 부동산 상승분도 있지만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이런 투자 대비에 대한 어떤 수익성들을 정말 전문적으로 좀 준비를 하셔야 돼요. 몇 번 말씀드렸죠. 저희 온실 골조 다격본 포함해서 얼마 주고 지었다 그랬죠? 1억 9천원에 지었어요. 1400평을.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초기 투자비에 대한 수익성들을 계산을 하시고 융자 상환에 대한 어떤 이 플랜들을 장기적으로 계획하셔야 됩니다. 포천 딸기힐링팜은 이제 2호점이 내년에 또 포천시 어떤 전철 부지와 또 시청 부지에서 약 8분 거리에 1800평을 제가 또 확보를 해놨어요. 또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영농창업 초기 단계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좀 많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킨 거는 현재 우리 힐링팜에 대한 실습생 TO가 꽉 찼어요. 그래서 사실은 6월까지 실습생 TO가 없습니다. 실습생이라고 하면은 보통 저희 힐링팜 내에서 제가 교육비 차원에서 50만원, 80만원, 80만원씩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고, 또 이 힐링팜 소속의 영농조합 법인의 어떤 이 인턴 이 실습 수료증을 또 발급을 해주고 있어요. 자, 어찌됐든 실습생 모집은 마감이 됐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실습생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원해 주세요. 제가 실습생 풀을 가지고 있다가 결혼이 생겼을 때마다 연락을 드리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지금 또 청년농업사관학교, 농협에서 주관하고 있는 청년농민사관학교 있죠. 거기에 어떤 실습, 2달 좀 넘는 실습 과정을 또 우리 포천딸기 힐링팜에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가적인 또 지원도 해드리고, 여기서 여러 가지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 현재 뭐 국가 R&D 과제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특허에도 저희가 같이 이렇게 다양한 어떤 딸기 농업을 통해 가지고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참여할 수 있고, 이제 스마트 혁신밸리 공고가 나겠죠. 저희 같은 경우는 상주 혁신밸리와 그리고 또 고흥 혁신밸리와 이제 협약을 체결을 해서 우리 이제 교육형 실습을 6개월간 우리 현재 농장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남 혁신밸리에 있는 친구는 벌써 만 2년 차가 돼요. 경영 실습도 여기서 운영을 하면서 제가 정식적으로 재배사로 채용을 합니다. 이 친구는 저희 포천 내에서 약 한 7,000평 부지를 어느 정도 이야기가 되고 있어서 포천시 내에서 정착을 할 예정이고요. 경남 같은 경우는 제가 주기적으로 가서 이런 스마트팜 강의도 하고 작물 컨설팅도 하고 있으니까 이 혁신밸리에 계시는 분들도 우리 힐링팜에서 이런 실습을 할 기회가 주어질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는 농식품 벤처 인턴제가 다시 공고가 뜰 겁니다. 자, 포천 딸기 힐링팜도 이미 이제 접수가 되었고, 작년, 재작년도에 계속적으로 이제 A급 인턴생을 배출하고 있고, 아쉽게도 S급을 아직 배출하지 못했어요. 근데 요번에는 이 S급 배출의 그 벤처 창업 인턴제에 대한 그 목적을 확실히 이제 인지를 했고, 좀 노력을 해서 꼭 S급 우리 인턴을 배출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겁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 농장에는 TO가 3명까지밖에 안 돼요. 작년에 저희 3명 지원 중에 12명 정도 지원을 해주셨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도 벤처 인턴제가 이제 공고가 나면 제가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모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식품 벤처 인턴제는 월 140만 원가량의 실습비가 나와요. 3개월가량의 교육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S급이 나오게 되면 해외 무료 연수를 가게 되고, 또한 차년도에 있을 3천만 원의 농식품 벤처 육성 지원 사업에도 가산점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농림부 장관상도 수여가 되고요. 여러 가지 좋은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힐링팜, 저희 안스팜티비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이런 정보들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그리고 제가 인스타에다가 월 매출 1억의 비결, 우리 안스팜티비를 보시라 그랬죠. 어떤 내용이냐면 저희 안스팜티비 들어오시면 교육적인 내용이 많아요. 시설에 대한 부분, 작물에 대한 부분, 이 많은 고소득을 낼 수 있는 비결 중 하나는 여러분들 공부입니다. 스터디. 결국은 내가 매출 규모를 어떻게 가져가고 이 경영적인 부분도 있지만은 그런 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 이런 시설에 대한 공부, 작물에 대한 공부가 필수적입니다. 꼭 제가 말씀드리는 게 급하게 준비하시지 마세요. 그리고 초기에 완벽하게 만들어 가지고 하려고 투자비를 많이 가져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정부 지원 사업의 전략에 맞춰서 내 자본력에 의해서 가야지, 유리온실이 멋있다 그래서 1000평에 10억, 20억짜리 막 지어가지고 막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딸기 시장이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준비를 꼭 하셔야 돼요. 저도 이렇게 농업 쪽에 일을 많이 했고 03년도부터 약 20년에 대한 농업 경력을 갖고 있지만 딸기팜을 시공하기 위해서 2년을 준비했어요. 저도 2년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자, 앞으로 우리 포천 딸기 힐링팜 뿐만 아니고 제가 1800평 얻은 데는 이 노지 농사에 대한 내용, 또 26,000평에 대한 영농조합법인에 대한 운영 관련된 내용, 이런 것들을 많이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체험농가에서 적하를 하지 않았을 때 어찌됐든 딸기가 어느 정도 품질로 달려만 있으면 수익 구조가 나기 때문에, 와, 이거 한 포기에 달린 거 보세요. 지금 이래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에도 이제부터 딸기 시즌이라고 그랬죠. 네, 여기서 이제 애가 중에 이렇게 희말이 없는 애들은 과감히 꺾어줘 버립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가 실질적으로 수익 구조가 날 만한 애들은 달아놓고 떼버리는 거지.
야, 이거 몇 개가 달린 거야 도대체? 지금 이렇게 키워야 돼요. 지금 4월에는 보시면은 대부분이 그래요. 대부분이. 그리고 지금 단계 때 우리가 이제 이러한 간격엽을 다 해놔가지고 지금 폭풍적으로 또 잎이 올라오고 있어요. 사이즈도 작지가 않아요. 보면은. 네.